아니, 나보, 나보고 조용하라잖아.
들었냐? 요거 올프니까 내가 더블 할게.
조용.
요거는.
신데 너.
아, 근데 방금 조용해달라고 얘기한 거 아니야?
어 맞아 맞아. 좀 조용.
샌드 몇 시?
나 일곱 다섯 시 조용해졌잖아. 안 조용해졌어?
네? 어, 똑같은데? <laughs>
아니야, 많이 조용해졌어 아까보다.
예쁘냐?
피타리는 왜 pylon 안 짓지? 스무 살 같아.
예쁘냐고.
그러게요, 그러지.
스무 살 같아 그냥.
어, 그럼 예쁘네.
웅이 형, 그냥 어리면은 울프예요?
어. 야, 너 앵간히 좀 째, 임마.
<laughs> 아,
아니 베릴은 뭐 아니면 도잖아. 저렇게 해갖고 막 공격 가면 히드라 많이 찍었다고 와 베릴님 물량 쩌, 쩌네요 하면은 기분 좋고.
아니야, 아니, 그게 아니라 미리가 온 걸 내가 못 봤어, 처음에.
아니, 못 본 거 둘째 치고 니 뚝배기가 막고 있는데 거기서 드론이 나오면 어쩌, 어쩌노?
음. 근데 울팀 질럿이 들어오길래 나는 막을 줄 알았어.
어, 링을 찍었어야지. 링, 니 어, 뭘로 막어? 니 성큰 하나, 있- 하나도 없었는데.
아니, 그니까, 아니, 그니까 울팀 질럿이 쭉 들어올 줄 알았다고. 그래서 그냥 드론 비빙으로 안 깨질 줄 알았어, 나는. 근데 입구에 있더라고, 질럿이.
<laughs> 개그치 혼나죠. <laughs>
거기서 망했쥬?
아니 피타라 너 기본하라고 이 새끼야. 서치 안 가? 너 지금 probe 몇인데 인구수. 너 인구수가 지금 몇인데 지금 서치를 안 가고.
피탈이 혼자.
아니 프로토스 오늘 처음 하는 거야? <laughs> 여섯 시 지금 당한다 이거. 피타라 질러 출발해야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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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거 누구 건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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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한대 이거.
아, 피탈 개귀여워.
열한 시 더블 갔다.
그러니까 샌드 형 어느 순간부터 질럿 입구에 시야 두시네요.
나 원래 월, 상황에 따라 달라. <laughs> 안, 안 많이 안 비추더냐?
아니, 그전에는 못 봤는데 저번에 토요일날 할 때부터 질럿 하나씩 나와 있더라고, 보니까.
어. 어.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지.
유리하면 안 해도 되는데.
뭐라네요?
Zealot 한 마리 시야 보는 거. 아까 웅이가 피해를 조금 봤다고 난 느꼈거든?
아, 씨발 뭐야. 빼라 비타라. 무리하지 말고.
피타라 괜찮으면 여기 zealot 한 마리만 돌아가갖고 리버인지 견제인지 그것만 좀 봐줄 수 있으면 봐줘.
뭐가
이거 누구지? 웅이가 저거 해줘야겠다.
뭐.
젠트 아, 씨발.
옵저버.
젠트 반찬 이거 또 짜증. 우리 많이 떴다. 아, 없어, 없어. 내가 내가
한시견.
어우나.
잘 빼놓.
현란해. 피탈이 거의 올이요.
오.
웅이 견.
야, 내 옆으로 오잖아. 아, 바이오 뭐하냐? 안 찍고.
아니 근데 저기 저기 누구야? 저기 뭐고 열두 시 누군데?
누나 누나.
<laughs>
왜?
아니 포토를 상당히 많이 지어놨길래. 웅이 견.
일로 셔틀 갔다.
음, 봤어.
언제 잡냐, 진짜. 아, 뭘 진짜 존나 쳐다보.
와, 아까워.
다슬견. 샌도견.
오.
아, 여섯 시 자리 족같네 진짜.
너 인구수 얼만데, 웅이?
백이십밖에 안 돼.
저기 피타리는? 어, 그 병력 센터로만 나와볼래? 피타리 견.
진짜 너무 절대 오고 싶어. 진짜 다 까먹어. 아, 뭐하냐? 아, 진짜 또라이야? 진짜 몇 개도. 아,
박지 말고 센터를 먹어.
진짜 빼야지. 아, 진짜 개노. 아, 이게 어디냐, 근데? 아, 나 이거, 근데 버스, 아, 나 근데 버스를 못 열어. 아, 버스 너 참아라.
배, 웅이 견.
아, 나 메디 발견.
자, 이거 병력 전부 다 아홉 시고, 아, 열두 시고. 열두 시로.
아, 뭐하냐. 아니, 맨날 눕네, 진짜. 아니, 이거 그만 좀 눌러, 진짜. 너 눕는, 너 눕는 게 내, 내가 살면서 본 것보다 더 많아. 아니, 아, 아! 아, 밑에. 근데 밑에 슈퍼 언제 잡아, 너?
여기 슈터 있어. 개 무서워. 나 절대 못 나가.
열두 시 마무리하고.
그냥 무섭던데. 아, 나 못 나가. 아니, 나 슈터도 못 버려. 아! 아! 아!
바로 불안했구나.
괜찮아.
아, 야, 몸이 없더라. 세긴 세다.
아니, 왜 아무도 안 나오고 이거 한 마리
아, 넌 현란한 무빙.
열두 시 마무리.
아, 나 태양발 있긴 한데. 아, 약간 이거 생각이 어, 제발.
피타리 견제.
어? 자꾸 그래?
센데 좀만 와봐.
어.
아, 구해줘.
음.
그만해. 나,
이거 열두 시 병력 바로 여섯 시로 박아줘. 열두 시 병력 여섯 시로 박아줘.
야, 치티야, 일로 와봐. 아니, 아니, 나 그냥 여기, 여기 그냥 내가 그냥. 아, 아, 나, 아, 아머, 아, 아머 내가 들고 있구나. 아,
가자 센터.
음.
아이고야 견았네. 깜짝이야.
여섯 시 한 번 더 봐주고.
아, 치티야. 괜찮은데요?
야, 세, 여기에 셔틀이랑 뭐 많이 간다. 겸피해라.
존나 놀라셔가니까.
음.
세, 다섯이다.
아, 도라이 그거 내 거야, 반찬아.